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중년 TV입니다. 미국인 스펜서 존슨이 쓴 책 중에 Who Moved My Cheese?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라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워낙 유명한 책이라서 모르는 사람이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는 분을 위해서 잠깐 책 내용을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스니프와 스커리라는 작은 생쥐와 꼬마 인간 햄과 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작은 생쥐와 꼬마 인간들은 항상 치즈를 먹고 있는데 자신들이 항상 먹을 수 있는 치즈 창고 한 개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은 생쥐들은 지금 먹고 있는 창고의 치즈가 언제 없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새로운 치즈를 찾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꼬마 인간 햄과 호는 그렇지 않았죠. 항상 치즈가 창고에 가득 차 있을 거로 믿었으니까요. 그러다가 어느 날 창고에 치즈가 하나도 없게 되자 스니프와 스커리라는 작은 생쥐는 다른 치즈 창고를 찾아서 나서게 되고 언젠가 새로운 치즈 창고를 찾게 되는데 꼬마 인간 햄과 호는 치즈가 없어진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계속 없어진 치즈에 미련을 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항상 먹고 있던 치즈를 누가 옮겼다고 생각을 하죠. 여기서 이야기하는 치즈는 우리가 얻고자 하는 좋은 직업, 인간관계, 재물, 건강 혹은 영적인 평화 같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후로 치즈는 어디서 왔을까라는 후속 작품도 나왔지만 이 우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변화와 그 변화에 대한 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오늘 제가 이 Who Moved My Cheese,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라는 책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주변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코로나19로 인한 변화가 보이지 않습니까? 당장 기업이 어렵다 보니까 구조조정을 한다, 정리해고를 한다, 자영업자들은 문을 닫는다. 그리고 그동안에 자유로웠던 일상들이 모두 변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매일 어디서나 마스크를 써야 하고 반가운 사람들을 만나면 반가운 표시를 했던 악수도 못하고 어디 식당에 가서 마음 놓고 밥 한 끼 한번 제대로 먹을 수 있습니까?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엄청 받지 않습니까? 불과 얼마 전만 해도 누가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걸려 고통받고 죽을 줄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이로 인해서 경기가 더욱 나빠져서 언제 직장에서 쫓겨날지 모르는 세상을 살아갈 줄 알았겠습니까?
바로 이 이야기는 코로나처럼 우리에게 변화는 언제 어떻게 어디서 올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나와 있는 이야기처럼 우리가 항상 먹고 즐겼던 창고에 가득했던 치즈가 언제 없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치즈 창고를 찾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또 여기서 이야기하는 치즈는 바로 내가 하고 있는 일, 직업, 그리고 직장을 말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언제 직장을 잃어버릴지 모른다는 실직에 대비해서 항상 다른 직업으로 또는 다른 직장으로 옮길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 직장을 잃고 영원히 실업자에서 벗어날 수 없을지 모릅니다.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내 직장에서 일을 한다는 것은 나의 존재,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이기도 하고 나와 내 가족을 위한 생계수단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직업, 직장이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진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신중년 여러분, 여러분이 퇴사를 해서 새로운 직업, 새로운 직장을 가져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대부분 일자리 정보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제가 취업 관련 교육을 할 때 교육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든 사람이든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모두 정보라고 합니다. 바로 일자리 정보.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지금 정보가 없어서 취업이 안 되는 걸까요? 만약 일자리 정보만 있으면 바로 취업이 될까요? 어떤 일자리가 어디에 있는지만 알면 누구나 취업이 될까요? 저는 단연코 NO, 아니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자리 정보는 지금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취업 포탈 잡코리아나 워크넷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하루에도 수십, 수백 건의 일자리 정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일자리 정보가 없다고 합니까? 그건 바로 내가 원하는 일자리가 없다는 뜻이기도 하고 좋은 일자리가 있는데도 내가 갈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 좋은 일자리에는 적임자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지식과 경험 그리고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의 자리인데, 만약 나의 전문성이나 역량이 부족하다면 아무리 좋은 일자리가 있어도 내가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일자리, 좋은 일자리 정보가 나왔을 때 바로 저건 내 일자리 정보다 라고 자신 있게 지원하려면 그 자리에 맞는 지식과 역량이 있어야 합니다.
항상 새로운 것에 대한 공부를 하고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또 새로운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잡을 수 있는 준비를 지금부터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좋은 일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실업자가 될지 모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 실업자 100만 시대 실업급여만 받지 말고 국민내일배움카드도 받으세요 라는 영상을 제작해서 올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중년 여러분, 이 영상 마지막으로 이미 고인이 된 스펜서 존슨이 보내는 마지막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림으로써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아직도 망설이는 당신에게 스펜서 존슨이 보내는 마지막 조언 메시지. 생존하기 위해서 과거는 잊고 새로운 치즈를 찾아 떠나야 한다. 낡은 신념에서 벗어나면 새로운 가능성이 통째로 열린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